네, 호국의 성지 국방수도 계룡의 위대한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국가유공자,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사일 두개만세운동 백오 주년을 맞아서 애국선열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역사적 현장에 서니까 백오 년 전 오늘 이곳 두개장터에 울려 퍼진 대한독립만세 소리가 다시 귓가에 생생히 들린 듯 합니다. 일제의 폭망으로 민족운동이 힘을 잃어가던 암흑기에 목숨을 건 만세운동으로 조국 광복의 불꽃이 되신 우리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사일 두개장터 독립만세운동의 역사와 정신을 이어올 수 있도록 뜻을 모아주신 광복회 계룡지지회 유재중 회장님과 보훈단체 회장님들, 강만희 대전지방보훈청장님, 그리고 두마면 주민자치회 차현숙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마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김범규 의장님과 이재원 도의원을 비롯한 시의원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함께해 주신 단체장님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도 마음 깊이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기미년 삼월 일일 조선이 독립국인과 우리 조선 국민이 자주인임을 선언하는 독립선언문이 기폭제가 되어서 전국에서 비폭력 투쟁인 만세운동이 확산되었습니다.
확대가 엄청 되네요. 확대가 엄청 돼. 아, 그만큼 안 되는데.
우리 지역에서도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배영직 열사의 주도하에 천여 분이 모여서 주계장터 만세운동이 펼쳐졌습니다.
동영상 확대 제일 많이 아, 아, 좀
그 당시 일제의 거친 폭압 속에서도 우리 선조들께서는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대동단결하여 일어섰습니다.
흔들, 흔들, 흔들려서 잘 안 돼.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셨고 우리 지역의 자부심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우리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애쓰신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선열들께서 남겨주신 위대한 정신을 기억하며 자랑스러운 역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 미래 세대 주역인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일제의 총칼에 항거하며 이루고자 했던 선열들이 거룩한 뜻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호국의 성지 국방수도 계룡의 위대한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선조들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후손들에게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 진정한 국방수도 계룡을 물려주기 위해서 뜻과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응우 시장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셨습니다. 백 번 꺾여도 굽히지 않으신 의지, 높은 지조, 민족을 자신과 같이 여기신 참된 마음, 사일 두개만세운동 재현 행사에서 되새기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서 김범규 의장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역시 김범규 의장님 단상으로 올라오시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뜨겁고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계룡시의회 의장 김범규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과 내외빈을, 내외빈 여러분들께서 함께 두개장터 사일 독립만세운동 기념행사를 함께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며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울러 오늘의 행사가 이어질 수 있도록 마음과 뜻을 모아 함께해 주신 광복회 계룡시지회 유재중 회장님과 빈틈없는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두마면 주민자치회 차윤숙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만세 독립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당시 일본의 식민지배에 항거하고자 우리 계룡의 독립투사이신 배영직 열사와 천여 명의 애국 선열께서 이곳 두마면 두개장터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운동을 벌였던 숭고한 애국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고자 하는 행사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이 자리에 모인 모두가 독립투사가 되어 그때 당시의 순국선열 여러분들의 비장한 마음과 독립에 대한 열망을 가슴 깊이 느끼고 기억하면서 나라의 소중함과 호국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우리 지역의 호국정신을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범규 의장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셨습니다. 신락 같은